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을비를 촉촉하게 내려주셔서 온 지면을 단비로 적셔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메마른 땅에 하나님이 단비를 내리신 것처럼 우리의 심령에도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풍요로운 계절 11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계절, 모든 달들이 다 귀하지만 10월 중순에서부터 11월 중순으로 이어지는 약 한 달 동안은 그 어떤 시간보다도 창조의 아름다움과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을 느끼는 가을의 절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열매를 맺는 감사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감사에 대한 말씀 중에서 데살로니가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가리켜서 감사 애로의 초대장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성경에 감사를 강조하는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아주 분명하고 명료한 말씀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 본문 말씀은 너무나 귀중한 말씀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삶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초대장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울 사도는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의 신앙을 격려할 목적을 가지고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 속에서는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지, 감사의 내용은 무엇일지, 그리고 감사의 방법은 무엇일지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감사의 이유와 내용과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감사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감사하는 삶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감사라고 하는 이 말이 명령어로 쓰여지고 있다고 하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말씀들이 명령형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처럼 감사하라고 하는 말씀도 우리에게 명령형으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라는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감사해도 되고 감사 안 해도 되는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다. 반드시 감사해야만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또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의지적으로 순종함으로 감사에 이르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우리의 기분이나 감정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기분은 하루에도 서너 번 바뀔 수 있습니다. 아침엔 기분 되게 좋았다가 점심땐 기분 되게 나빴다가 저녁 때 다시 기분이 살짝 좋아질 수 있습니다. 사람 아닙니까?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에 의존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절대로 감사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환경만 바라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중세기의 한 수도사가 수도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자신의 일기책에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라는 글을 기록했습니다. 감옥과 수도원은 환경적으로 볼 때 매우 유사할 수가 있다. 그렇다면 무엇이 감옥을 지옥으로 만들고 수도원을 천국으로 만드는가? 감옥에서는 하루가 불평과 탄식으로 시작하는 반면 수도원의 하루는 감사로 시작된다. 그러나 만약 수도원에 살고 있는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면 이 수도원이 곧 지옥이 될 것이고, 반대로 만약 감옥소에 있는 사람이라도 감사를 발견한다면 감옥이 바로 천국이 될 수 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는 감사가 있습니까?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내 가정, 내 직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감사가 없는 인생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러므로 감사의 영을 달라고 요청하시고 감사하라고 하는 명령에 의지적으로 순종하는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들과 가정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의 내용입니다. 감사의 내용은 한마디로 범사입니다. 범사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마다 모든 것들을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우리는 감사할 만한 일이 있고 감사하지 못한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기뻐할 일이 있고 기뻐하지 못할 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불쾌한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달갑지 않은 환경을 만나기도 합니다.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 처하든지 간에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낼 때 데살로니가 교회는 결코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로부터 이 편지를 받을 무렵 환난의 한복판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어보면 환난이나 고난이라고 하는 단어가 유난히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에 보면 환난 가운데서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2장 2절에 보면 고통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2장 14절에 보면 고난을 받음과 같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고, 3장 7절에 보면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라는 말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구절들을 보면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 사도로부터 이 편지를 받을 때 얼마나 많은 고난과 얼마나 많은 환난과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은 너무나 준엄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감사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어떻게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을 가지려면 범사에, 즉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개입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만 의심 없이 믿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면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연이 아닙니다. 또 맹목적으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운명적인 맥락에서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연도 아니고 운명도 아니고 우리의 삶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습니다. 진정 나의 삶이, 진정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는다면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궁극적인 승리를 주실 것을 의심 없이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평생 동안 지배했던 좌우명과 같은 말씀이 있다면 아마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환영할 수 없는 오늘의 상황들, 결코 기뻐할 수 없는 오늘의 고통의 환경들, 진정 감사할 수 없는 오늘의 아픔과 오늘의 상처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의심 없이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는 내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는다면 비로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개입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고난을 통하여 최고의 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윗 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왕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보고 다윗 왕과 같은 고통을 당해볼래? 그러면 두려울 정도로 다윗 왕이 당한 고통이 너무나 큽니다. 얼마나 다윗은 고통이 컸던지 나와 사망은, 나와 죽음은 한 발자국 차이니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다윗이 서 있는 곳에서 한 발자국만 옮기면 바로 사망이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죽음과 맞닥뜨린 삶을 너무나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나 개입하고 있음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선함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의 삶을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삶은 결코 행복한 삶으로 점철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선하신 하나님을 언제나 신뢰했고 모세의 삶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언제나 간섭하고 있었고 모세의 삶을 통해서 가장 최고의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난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려면 지금의 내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에는 뜻이 있습니다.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우연은 없습니다. 운명도 없습니다. 맹목적인 것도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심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제가 하나님께 푸념하듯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은 제 머리카락 세시기가 편해지셨겠어요.
점점 나이가 들수록 머리카락이 작아져서 하나님 제 머리카락 세시기가 참 편해졌겠어요. <laughs> 이렇게 제가 우스갯소리로 푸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헤아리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모든 환경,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당신의 최선을 이루어 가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감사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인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우리말 번역 성경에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 전치사가 두 번 반복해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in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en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범사에라는 말 속에 이 전치사가 한번 사용되어지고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 앞에도 이 전치사가 한 번 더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한 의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범사를 바라볼 때 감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볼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삶을 바라보는 시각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환경을 통해서 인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 시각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통해서 인생을 바라보기 때문에 짓누르는 답답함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가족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신내 감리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울 사도가 그의 서신을 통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만약 우리가 바울 사도에게 바울 사도님 당신은 지금 어디 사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바울 사도는 우리가 묻는 질문과 좀 다르게 동문서답을 언제나 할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주소를 묻고 있는데 바울 사도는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고 있다는 말이 신앙의 정답입니다. 우리의 환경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았다 나빴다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땅을 딛고 있는 이 세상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주변의 사람, 내가 만나는 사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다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하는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 있어도 하나님 안에 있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소에 가 있어도 하나님 안에 있었습니다. 애굽의 총리 대신이 돼서도 하나님 안에 있었습니다. 원수 같은 자기의 형제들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의 중심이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고 있다면 우리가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우리의 삶의 자세는 똑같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잘 산다고 교만해지지 않고, 조금 어렵고 궁핍한 일을 만난다고 낙심에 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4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풍부할 때나 빈궁할 때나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스스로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밀을 깨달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사는 사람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비밀을 깨닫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3절에 고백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 너무 좋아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만 뚝 띄어가지고 암송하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강조할 때 이 말씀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은 앞에 문맥과 함께 연결해서 읽으면 결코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강조하는 본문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면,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지혜 주시면 어떤 상황 속에 들어가도 어떤 환경 속에 들어가도 나는 스스로 감사할 수 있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고 하는 감사에 대한 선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계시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뇌성마비 시인 송명희 씨의 시 중에 범사에 감사하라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감사절에만 감사하는 자여 범사에 감사하라. 고난주간에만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자여 주 죽으심 언제나 기억하라. 위급할 때만 기도하는 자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쁠 때만 기뻐하는 자여 항상 기뻐하라. 이 얼마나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내용입니까? 또 이 송명희 자매가 쓴 시 중에는 내가 행복한 이유는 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 발가락 하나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이 자매가 휠체어를 의지할 수밖에 없으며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이 자매가 내가 행복한 이유는 이라고 말합니다. 한번 그 자매가 행복한 이유가 무엇인지 들어보시겠습니까? 내가 행복한 이유는 내게 재물이 많은 이유 아니요, 주 내게 분깃된 이유 때문에. 내가 행복한 이유는 내게 친구가 많은 이유 아니요, 주 내게 친구된 이유 때문에. 내가 행복한 이유는 내게 영광이 많은 이유 아니요, 주 내게 기쁨된 이유 때문에 라고 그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기쁨 되고, 주님이 나의 분깃이 되시고, 주님이 나의 사랑이 되시고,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고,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행복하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행복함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성가 중에 우리가 금년도 주제곡으로 부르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렇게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나를 받아주시고 내 삶을 새롭게 해주시고 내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으니 이제는 나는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는 찬송입니다. 여러분, 이 풍요로운 감사의 계절에 여러분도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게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주님이 내게 기쁨이 되어지고 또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정하여 지킵니다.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음에 우러나오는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추수감사주일의 유래는 청교도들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102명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아메리카 대륙으로 왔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에 와보니까 아주 거기는 미개한 땅이었습니다. 인디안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아메리카 대륙에 정착해서 1년 동안을 풍토병과 싸웠습니다. 가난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인디언들의 습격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1년쯤 지났을 때 자기들 중에 절반 이상은 다 이미 운명을 달리하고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이 첫 곡식을 거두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면서 자기들을 그렇게 힘들게 했던 인디안 원주민들을 초청해서 감사의 축제를 드렸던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첫 번째 감사절은 풍요로운 데서 드린 감사가 아닙니다. 첫 번째 감사절은 고난 속에서 드린 감사였습니다. 환난 속에서 드린 감사였습니다. 없는 가운데 드린 감사였습니다. 적어도 우리의 감사가 첫 번째 감사절의 모습을 회복해야 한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감사헌금 얼마 드려야 될까요? 믿음으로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의 믿음입니다. 이것이 저의 감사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부득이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예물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저보고 목사님 추수감사헌금 얼마쯤 하면 돼요? 라고 묻길래 지가 알아서 하지 왜 나한테 물어? 내가 그랬습니다. 그 내 믿음이야 지 믿음이지. 자기가 기뻐하게 자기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물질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렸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주일은요, 오전에는 우리가 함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저녁 예배가 아니라 오후 3시에 감사절 축제를 열려고 합니다. 제가 선교회마다 사진들을 좀 찍어서 제출하시고 그리고 함께 감사절 찬양제를 좀 준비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제출하신 그 사진 가지고 머그컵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그 감사 찬양하신 분들에게 머그컵 드릴 겁니다. 아무튼 기념이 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좀 하려고 그래요. 오늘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가 데드라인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신청해야 다음 주까지 딱 목요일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각 선교에서 참여하실 분들 좀 이렇게 그 사진도 오늘 좀 찍으시고 또 오늘도 연습도 하시고 그러셔서 좀 귀한 축제에 참여하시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의 감사절이 부담이 아니라 정말 감사. 우리의 감사절이 부득이함으로 억지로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진정한 감사. 누가 헌금 얼마 하라고 해서 강요되어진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고맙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믿음으로 선포되는 감사. 정말 그런 감사절을 우리가 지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감사신앙으로 11월을 마무리하시고 또 금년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